모두 다 잘 지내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수원 정지역 국회의원 김준혁입니다. 오늘 장관님이 안 오셔서 차관님께 대신 질의하게 된 게 참 안타깝다는 말씀 먼저 좀 드리고요. 제가 역사 전공자이기 때문에 이번 리박스쿨 문제에 대해서는 좀 더 깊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제가 바라본 것 중에 좀 심각한 것은 리박스쿨의 극우적 그 사관이 단순하게 학교에 있는 어린이들만을 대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강사를 양성한다는 내용으로 성인들에게까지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일종의 투트랙인 것이죠. 그래서 이 리박스쿨 문제가 더 심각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지금 뭐 여기 화면에도 보다시피 학생들 자체 모집에서 역사에 대한 잘못된 교육뿐만이 아니라 어떤 체험학습 강사들한테 잘못된 교육을 통해서 물론 이 공과라는 게 존재하죠. 세상에 뭐 모든 것이 일방적으로 악일 수는 없겠지만 그러나 이승만, 박정희 전 대통령에 대한 역사적 평가가 있는데 그것이 잘못된 평가는 무조건 없애고 어쨌든 잘한 것만 부각시킨다? 그것도 일종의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과정에서 한번 성인들을 대상으로 얼마나 리박스쿨에서 잘못된 교육이 있었는지를 오늘 이 자리에서 좀 같이 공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잠깐 멈춰주세요.
이게 거짓말이에요.
네, 됐습니다. 예.
자, 그리고 저쪽에 보면 그림을 보면 김복동 할머니가 그림 끌려가는 날, 이게 거짓말이에요. 이것도 전부 거짓말이야. 14세 소녀시 끌려가는 날, 14세는 위안부가 될 수 없어요. 군대를 그 당시에 있는 군에 지원을 해도 50 몇 대 1 막 이렇게 해야 됐어요. 학교 지원병은. 왜? 조선인들은 일본군이 되는 것 자체가 출세의 길이거든. 이거 김복동. 이게 훈장까지 받았어요. 근데 무슨 인권운동가야, 인권운동가는. 일본의 전시성범죄와 인권유린을 최초로 증언해. 이게 왜 전시성범죄야? 그 당시에는 지금의 잣대로 보면 안 돼요. 그 당시에는 공창제라고 해서 국가에서 공식적으로 인정해서 세금까지 받고 했거든. 여기도 봐요. 이거 군항도 이것도 마찬가지지. 군항도 여기 가서 돈 벌고 이제 일하고 저녁이 되면은 여기 앉아있으면 철철 파도 소리밖에 안 들리지만은 나는 2년 동안 여기서 일을 하면 얼마나 벌어서 고향에서 논밭을 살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일을 했거든. 한국인을 강단이나 철도 건설 현장 군수공장 등에 끌고 가서 노예처럼 복사시켰다.
이 사진에 너무 행복하지 않나요? 행복한 노예들 아니에요? 기념사진을 찍었다는 것은 그야말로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국민의 주인이래. 그리고 보면은 비폭력적이며 평화적인 방식으로 자신의 의견을 표현하기 위해 촛불을 들고 광장에 모인 시민들이, 저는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광란의 구판이라고 봐요. 이거야말로 광란의.
자, 영상 보셨죠? 차관님, 이 영상 혹시 보신 적 있으신가요?
네. 못 봤습니다.
저희 리박스쿨에서 다 지웠는데 저희가 이전부터 좀 보느냐고 영상을 다 갖고 있습니다. 이 말고도 영상 많이 저희 의원실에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금 저 영상에서 나오는 저 강의 내용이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매우 부적절한 내용이라고 봅니다.
매우 부적절하죠.
네.
제가 다음 주에 일본 야마구치현에 있는 장생탄광이라고, 조세이탄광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유해 발굴하러 갑니다. 조선인들이 138명이 수몰돼서 돌아가셨는데 여태까지 유해 발굴도 못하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어떻게 행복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저 군함도도 다녀오고 동경에 있는 근대 산업전시관도 다 다녀왔는데 저렇게 강의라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되는 내용입니다. 이런 엄청난 역사 왜곡이 어디 있습니까? 당시 위안부들 끌려갈 때 12세, 13세 소녀들 끌고 간 것들 너무나 많이 알려져 있는데 아니라고 하고 무슨 공창제 이런 얘기. 그런데 이게 이거보다 더 심각한 것이 뭐냐? 다음 영상 한번 보시죠. 이렇게 해서 이런 사람들한테 교육받은 어린이들이 어떻게 대답을 하고 있는지를 보십시오. 이게 더 충격적입니다.
일단 학교에서는 이승만 대통령은 부정선거를 한 부패한 대통령이라고 배웠고, 박정희 대통령은 만약 제가 이 수업을 듣지 않았더라면 계속해서 잘못된 역사관을 가지고 살았을 겁니다.
그중에서 첫째는 학교에서 배우는 역사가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고.
지금 저 학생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학교에서 배운 역사는 진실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교육부가 지금까지 가르쳐왔던 교육이 지금까지 뭐 보수 정권이든 진보 정권이든 가리지 않고 가르쳐왔던 역사 교육이 진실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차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우려스러운 상황입니다.
충격이죠. 아니 어떻게 이런 교육을 할 수 있는지. 근데 이 문제는 이런 교육이 이게 단순하게 그냥 교육이 아니라 헌법을 위반하고 있다는 겁니다.
헌법 전문 내용 기억하십니까? 헌법 전문은 3.15 부정선거, 그래서 제일 먼저 3.1 운동을 통해서 상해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 그리고 4월 혁명, 4.19 혁명을 계승한다. 그 다음 세 번째가 남북의 화해와 협력을 통해서 통일을 지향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3.1 운동과 그리고 상해 임시정부, 그때 이승만 대통령 대통령으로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탄핵됐죠. 도산 안창호 선생에 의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탄핵돼서 나갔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국민으로부터 버림받은 게 두 번이나 있는 겁니다. 상해 임시정부 때하고 그리고 4.19 때하고. 그런데 이 사람에 대해서 높이 평가, 그것이 잘못된 것에 대해서 잘못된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거짓된 역사교육, 그리고 4월 혁명과 관련된 이 엄청난 내용들을 또 부정하는 이 내용들, 저는 이 교육부가 역사교육과 관련된 내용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리박스쿨 같은 내용에 철저하게 검증해야 된다. 1차 먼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김준혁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지영 의원님 질의해 주십시오.